저는 디자인과 학생은 아니지만 이것저것 디자인 관련 툴을 다뤄보려고 노력 중인 콘텐츠 제작에 관심이 많은 학생입니다. 일단은 저녁 일곱 시 이후로는 알바를 가니까 집에 도착하면 열두 시라서 저녁 시간대는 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없고요. 길을 걷다 보면 되게 다양한 것들이 있잖아요. 물론 맨날 변하긴 한데 맨날 지나다니는 고양이라든가 아니면 한 오후 네 시쯤에 항상 있는 나무 그림자라든가 그런 것들은 항상 지나가다가 맨날 찍는 것들이거든요. 제가 하는 패터슨 하기는 음, 보통 시각적인 어떤 것과 관련이 되는데요. 뭔가를 그리거나 사진을 찍거나 뭔가를 만들어내면은 그것들이 이루는 색감이나 조화가 되게 좋거든요. 뭔가 사진을 찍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하기 이전에 그 피사체나 그림 대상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패터슨 하기는 먼저 예쁜 것을 보는 어떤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카페에 가만히 앉아서 사람들 지나다니는 것도 되게 흥미롭고 그냥 맨날 보던 거리도 되게 재밌고 그래서 예쁜 것들을 찾아내는 그런 행위가 되게 발견한다는 행위가 되게 재밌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발견한 이후에 그림을 그리거나 사진을 찍지만 애초에 그런 걸 보는 것 자체가 패터슨 하기라고 생각해요. 그냥 여기만 봐도 이런 동그란 열매라든가 저기 나뭇잎에 비치는 이렇게 햇살이 비치면 저렇게 연두빛으로 이렇게 발광을 하는 거라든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냥 항상 눈이 달려있으면 보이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럼 걸으면 항상 뭐 삼 초, 뭐 오 초 이내로 간격으로 예쁜 것들이 눈에 속속들이 들어와요. 그러면 그거를 하나하나 보고 막, 아, 이쁘다라고 감탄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패터슨 하기라고 규정을 한다면은 그냥 숨을 쉬듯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림 그리는 거를 일단 유치원 때부터 좋아했었는데요. 음, 그 이후로 계속 관심이 넓어졌던 것 같아요. 폭이. 그냥 빈 시간에는 항상 그림을 그렸던 것 같아요. 그때는 딱히 아주 어릴 때는 학원도 안 가고 그냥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면은 그림을 주로 그렸던 것 같은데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막 애들이라든지 선생님이라든지 와, 네가 우리 반에서 제일 그림 잘 그리는 것 같아 라고 해주면은 그때 기분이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걸 계속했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아, 내 꿈은 화가야 이렇게 항상 말하고 다녔는데 아버지가 그림을 그리면은 못 빌어먹고 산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아, 그림을 그리면은 돈을 못 벌고 사는구나 라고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부모님과 크나큰 충돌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미술 쪽은 내 길이 아니라고 어렸을 때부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버지께서 되게 제가 그림 그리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거든요. 근데 아버지 본인 스스로도 그림을 되게 잘 그리셔요. 네. 엄청 그 군대에 가 있을 때 그린 그림들 보면 와, 진짜 이거는 너무 잘 그렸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잘 그렸는데, 우리 엄마도 잘 그리고 아빠도 잘 그리고 저도 나름 잘 그리는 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빠가 너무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걸 안 좋아하셔가지고 어, 상처를 좀 받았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림을 그리면은 저는 집중을 해서 한 몇 시간이고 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하루 종일 그림을 그리면서 놀고 있으면은 막 되게 뭐 여섯 시간, 일곱 시간씩 그냥 엎드려서 그림만 그리고 있기도 했어요. 근데 아빠는 그거를 보면은 어, 너가 한 일곱 시간 동안 이 그림을 그렸다고? 어, 내가 칠 초 만에 찢어줄게 해가지고 막 찢어버리면 그게 되게 상처였어요. 갈기갈기. 마음도 갈기갈기 막 그래가지고. 그림 그린다고 공부를 안 해가지고 그거를 되게 별로 안 좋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이제 대학에 입학한 이후에 오빠가 제가 그냥 낙서로 그림 그리는 걸 보고 그림을 조금 더 발전시켜 보는 게 좋지 않겠냐고 태블릿을 선물해 줬거든요. 그 이후로 좀 관심이 생겨서 크로키북도 찾아보고 사이트북도, 아, 사이트도 찾아보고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그림을 그리거나 뭔가 포토샵으로 작업물을 만들어도 그냥 제 컴퓨터 안에 저장되어 있는 그냥 그런 기록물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도 잊혀지고 내가 만들었다는 것도 까먹었었는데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한 번에 정리가 딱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런 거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봐 라고 하면은 보여줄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엄마라고 생각을 해요. 재봉틀을 하시거든요. 오늘도 학원에, 오후에 학원에 가셔가지고 옷을 재봉을 하고 오세요. 그래서 그런 걸 요즘 배우면서 아, 나는 이걸 패션을 배우길 되게 잘한 것 같아 라고 자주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직접 만든 옷을 입어보시고 또 얼마 전에는 꽃무늬 바지를 하나 만드셨어요. 되게 쉬폰 스타일로 하늘하늘 거리는 걸로 만드셨는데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 이거는 내가 이십 대부터 되게 입고 싶었던 바지인데 어렸을 때 너무 힘들게 살아서 한번 사 입지 못했다고. 근데 이거를 만들어서 뭔가 드디어 내 소원이 풀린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머니가 근처에 있는 패터슨이 아닐까 생각해요.